고래야, 바다에 가고 싶지 않니?
아니, 난 광주 북구에 가고 싶어.
환벽당 풍암정. 조선시대 나주목사를 지낸 사촌 김윤제가 노년의 후학 양성을 목적으로 건립한 남도지방의 전형적인 유실형 정자이다. 충효동 왕버들과 호수생태원. 1500년대 후기에 심어졌으며 원래 일송, 일매, 오류라 하여 마을을 상징하던 소나무 한 그루, 버드나무 한 그루, 왕버들 5그루가 있었으나 지금은 왕버들 3그루만 남아있다. 증해공원 문화벨트. 광주의 북쪽 관문, 고속도로 서광주 인터체인지를 끼고 70여만 평에 넓게 펴져 있는 증해공원은 각종 놀이시설과 산책로와 함께 수려한 자연 속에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도시 근린공원으로서 인기가 높은 곳이다. 원효사, 무등산 북쪽 기슭 원효봉 아래 위치하고 있다. 송광사의 말사이며 신라시대 원효대사가 창건한 사찰이라고 전해온다. 무등산. 무등산은 광주광역시 담양, 화순에 걸쳐있는 산으로 봄철이면 만개하는 연분홍 철쭉과 진달래, 가을철에 단풍과 산등성이의 억새, 겨울산의 설화는 무등산의 운치를 더해주며 경관이 수려하고 역사 문화가 살아 숨쉬는 곳이다. 말바우 시장. 우산동에 위치하며 시골장 형태로 장날이 있는 광주의 대표적인 시장이다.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 기아 챔피언스필드는 1965년 광주에서 열린 제46회 전국체전을 대비해 건설된 후 이 지역의 큰 체육 행사가 치러졌던 광주 무등경기장터에 위치한다. 국립 5.18 민주묘지. 무등산이 한눈에 바라보이는 경관이 수려한 곳에 위치한 국립 5.18 민주묘지는 임진왜란과 한말의 의병, 일제강점기의 광주학생 독립운동 등 의향 광주의 맥을 잇는 현대의 대표적인 유적지이다. 이렇듯 매력적인 광주. 떠나자 북구 8경.